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델 희지입니다.
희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희진님과 골든 아워 촬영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희진님 golden hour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사진 찍기 좋은 시간대 아닐까요?
맞습니다. 사진 찍기 좋은 시간대인데 그 골든 아워 시간대가 빛이 가장 예쁠 때라고 해요. 그 golden hour는 해 뜨고 1시간, 또 해 지기 전에 1시간이에요. 그 시간대가 가장 예쁜 빛이 나오는 시간인데 오늘 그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정오 시간이라 골든 아워 시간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한 골든 아워 시간이라고 해도 구름이 많이 있으면은 골든 아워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조명이 있다면은 이런 골든 아워 시간이 아닐 때도 골든 아워 느낌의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용할 조명은 이 조명이에요. 시루이의 C150X라고 하는 조명이거든요. 굉장히 크기가 작지요.
네, 생각보다 작아요.
들어보세요. 무게도 450g 밖에 되지 않는 가벼운 무게예요. 근데 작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이게 150W 조명이에요. H99 프로라고 하는 전용 배터리인데요. 이 배터리 하나만 있다면은 풀 발광으로 45분 정도 촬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조명을 이용을 해서 촬영을 진행을 해볼 텐데요. 전용 reflector가 기본 구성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요게 전용 reflector예요. 딱 끼워 주시고 어댑터를 하나 연결해 주시고, 자, 요 배터리 있잖아요. 위에 보면은 자, 이렇게 4분의 1인치 나사가 있습니다. 나사선이 있어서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고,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은 이렇게 손잡이 역할도 해요. 핸드 그립 역할도 해서 이렇게 들고 촬영할 수도 있고, 그다음 조명 스탠드에 연결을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SIRUI C150X 조명을 가지고 한번 골든 아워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명을 설치를 했는데요. 골든 아워 같은 경우에는 빛이 너무 위에서 내려오지 않고 약간 낮은 방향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조명의 높이를 너무 높이지 않고 골든 아워 정도의 높이에 맞춰 놓았습니다. golden hour는 좀 따뜻한 빛이 나오는 그런 색깔이기 때문에 자, 어플을 이용을 해서 자, 3200K, 3200K가 아침 일출이나 일몰의 컬러하고 비슷하거든요. 약간 노란 빛이 나는 컬러예요. 그래서 3200K로 맞췄고 조명의 광량은 50% 이렇게 해서 한번 조명 없이 찍어보고 또 조명을 설치해서 찍어보고 해서 어떤 느낌이 나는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희진님이 여기 한번 서서 포즈를 잡아주시고, 이런 상황이라면은 여러분들이 조명이 없어도 사실은 사진은 예쁘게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과연 조명을 썼을 때 골든 아워는 또 어떤 느낌이 날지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조명 없이 한 장을 찍어 볼게요. 하나, 둘, 좋습니다. 자, 그냥 촬영해도 괜찮은데요. 자, 이 상태에서 조명을 켜고 골든 아워의 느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조명을 켰고요. 자, 조명을 켜서 촬영을 한다면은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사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사진을 그냥 촬영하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좀 분위기 아늑하고 좋죠?
음.
근데 조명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또 따뜻한 빛의 느낌이 확실히 나죠.
음. 네.
아침 느낌. 요거는 그냥 무난한 부드러운 느낌, 요거는 확실히 햇빛이 느껴지는 아침 느낌.
음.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속광을 이용을 해서. 그래서 이런 대낮에도 이렇게 50%만 써도 충분한 빛이 나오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럼 또 몇 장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포즈 조금씩 바꾸면서 몇 장 촬영할게요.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하나, 둘. 그렇죠. 좋다. 하나, 하나, 둘. 오, 좋았어요. 아, 느낌 좋다.
음.
분위기 있죠?
예쁩니다.
예. 자, 그리고 또 다른 포즈도 한번 취해 볼까요? 하나, 둘. 그렇지. 분위기 있죠?
오, 오, 이거 진짜 예쁘네요.
오, 이쁘죠?
오, 데크샷이네.
자, 조명을 이쪽에 설치를 하고 계단 밑에 희진님이 딱 계시고 여기서 촬영을 하면은 좀 매력적인 느낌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봅시다. 하나, 둘. 좋습니다. 그리고 조명을 켰을 때 좋았어요. 그리고 하나, 둘. 이런 느낌이
음, 음, 오, 네, 예뻐요.
좀 분위기 오묘하죠? 느낌이. 하나, 둘. 그렇지. 뽀사시하다 느낌이.
네, 예뻐요.
예. 자, 또 이동을 해서 또 다른 촬영을 해볼까요? 자, 또 좋은 스팟을 찾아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약간 좀 자연의 느낌이 나는, 예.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아, 그래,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에 서서 촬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높지 않게 얼굴에 한 3분의 1 정도 가게 만들었어요. 자, 조명 없이 일단 한번 찍어 보고요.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좋았어요. 좋습니다. 오케이. 자, 하나, 둘. 좋았어요. 그대로 가만히 계시고요. 똑같은 포즈로 조명을 사용하면은 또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하나, 둘. 좋았어요. 자, 비교해 볼까요, 우리? 자, before, after.
음, 달라요.
어때요? 확실히 빛이 아침에 햇살 느낌이 좀 나죠?
네.
예, 이게 골든 아워의 빛이에요. 자, 그러면 골든 아워의 빛 느낌으로 몇 장 더 찍어 볼게요. 좀 뒤에 가서 하나, 둘, 오케이. 또 이쪽에서도 하나, 둘, 오케이. 봐봐요, 느낌이
음, 음,
오묘하죠?
네, 네,
완전 또 다른 느낌이죠. 자, 저쪽을 한번 봐봐요. 이제 완전 측면. 그렇죠. 측면 한번 해봅시다. 한 번 더.
위해 몇 가지 안내 말씀드립니다. 첫째, 오르지 않은 길, 경사도, 계단을 지나실 때에는 난간을 이용해 주세요. 둘째, 풀밭, 지나다니실 때에는 천천히 이동해 주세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요거 약간 썸네일 느낌으로
네. 음, 오, 너무 예뻐요.
좀 독특하죠?
네.
자, 지금까지 이 시루이의 C150X 150W 조명을 이용을 해서 골든아워 촬영을 해보았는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조명을 쓴 거랑 안 쓴 거랑 차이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죠.
사진에서 좀 드라마틱한 분위기를 조성해줬습니다.
그렇죠. 예. 아, 맞아요. 이런 야외에서도 이런 조명을 쓴 것과 안 쓴 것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야외 촬영을 하더라도 좀 밋밋하고 평범한 사진이 싫다 하시면은 이렇게 조명을 이용하면은 여러분들만의 또 새롭고 훨씬 더 멋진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포토그래퍼 파블로.
모델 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